오늘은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하다 볼 수 있는 아이템 성능에 대한 이론을 최대한 쉽고 맛있게 알려드렸다. 사실 이 게임 아이템은 강화 요소 같은 것이 더럽게 많고 그마저도 장비 종류마다 아예 방식이 달라지는 게 여럿 있는지라 뉴비 및 수많은 매청년들이 아이템 세팅과 성능에 골머리를 썩힌다. 그런고로 아이템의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줄 것인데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 예시 아이템을 하나 보자. 이 아이템은 총 5개의 강화가 되어 있다고 보면 되며 각각 작과 스타포스 윗참재와 아래참재 추가 옵션으로 나뉜다. 저 모든 요소를 하나의 영상에서 다루면 길이가 답대가리가 없어지니 오늘 우리는 기초 중 기초인 작이라는 개념과 응용을 완전히 익혀보자. 가장 먼저 작의 종류부터 똘똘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작은 큰 갈래로 이렇게 두 개의 종류가 있으며 보통 방어구의 경우는 주문의 흔적을 통해 작하고 장신구의 경우는 주문서를 통해 작하는 게 아주 일반적이다. 그러면 주문의 흔적 작을 먼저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주운작은 이렇게 4개의 종류가 있다. 그러나 장신구는 15% 작이 없고 30% 작까지 있으며 앞서 말한 대로 주운작 효율이 그닥 좋지 않기에 사실상 주운작은 무기와 방어구만을 한다고 보면 된다. 가장 먼저 소개할 건 당연히 100%작이겠지만 그냥 할 일도 없고 그다지 알 필요도 없다. 아니 이 새끼야, 나는 100%작 하고 싶은데 싶겠지만 100%작이라는 이름에 대해 잘 고민해보면 정답이 바로 나온다. 강화 확률이 100%인 만큼 성능이 저열하기 짝이 없으며 뒤이어 소개할 70%작의 확률을 100%에 육박하게 만들 수 있기에 100%작은 그냥 할 일이 없다고 보면 되니까 생략하겠다. 뒤이어 소개할 70%작은 응애응애 메린이들 주된 작이며 일요일에 작을 할 시 사실상 100%에 가까울 정도로 확률이 올라가기에 정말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메린이들은 방어구와 장신구를 이 70%작으로 한다. 이쯤에서 이제 질문이 두 개가 있을 텐데 아니 새끼야, 어째서 무기는 포함을 안 하는 것이며 장신구는 아까 주훈작 안 한다더니 왜 끼워넣냐 싶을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우선 무기는 대부분 작을 할 이유가 없다. 이벤트를 참여하면 PC방 앱솔 무기를 공짜로 주기 때문인데 정말 현질 안 하는 응애응애 메린이들은 이 무기 오래 낄 테니까 사실상 무기에 작을 하는 경험을 안 해볼 것이다. 장신구의 경우는 아까 주훈작을 안 한다고는 했지만 정말 응애응애 아무 기반 없는 뉴비의 경우는 그냥 주훈작을 하도록 한다. 이런 뉴비가 끼는 장신구는 높은 확률로 금방금방 갈아치우는데 대략 이 정도 성능의 장신구에는 주훈작을 초과하는 것은 낭비에 불과하다. 자, 이제 30%작을 알아볼 시간인데 이 30%작은 15%작과 설명을 같이 해야만 제대로 이해를 할 것이다. 이 두 가지 작의 성능 차이는 1작당 주스탯 3차이인데 보통 대부분의 방어구가 작이 8개인지라 15퍼작과 30퍼작의 성능 차이는 주스탯 24라고 보면 된다. 아니 뉴비인 내가 봐도 주스탯 24는 상당히 큰 차이 같은데 이거 뭐 볼 게 있나 그냥 15퍼작이 정답 아니냐 싶을 것이다. 그러나 정답은 아니오이며 왜 그런지 쉽게 알려주겠다. 우선 이 정도 작을 해야 하는 아이템의 가치를 파악해야 한다. 뭔 똥딴지 같은 소리냐 싶겠지만 여기 예시를 하나 보자. 대다수 메린이가 많이 끼고 있을 성능의 장비일 텐데 이런 아이템에는 주훈 30작 이상을 할 가치가 현저히 떨어지며 대략 이 정도 성능의 장비는 되어야 30작 이상을 할 가치가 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를 알아야 하는데 별이 18개 정도 달려있고 잠재가 저 정도인 템은 그냥 경매장에서 사먹는 게 아주 높은 확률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정답이다. 물론 정말 면밀하게 계산 때린 다음 직작하는 비용을 추론해서 만약 스타포스가 기대값대로 간다는 전제면 직접 만드는 게 더 싼 경우가 있지만 필자는 추천 안 한다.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해주자면 대략 이 정도의 아이템은 스타포스를 직접 할 리스크를 감당할 이유가 하등 없다는 것이다. 여기서 더 자세한 면모는 스타포스 편에서 자세히 알려줄 것이니 오늘은 그냥 필자 한번 믿고 넘어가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결국 이 정도 성능의 템은 되어야 주훈 30작 이상 할 가치가 있어지는 것인데 아주 높은 확률로 경매장에 파는 정상 매물에는 주훈 30작이 보통 되어 있다. 이거는 방어구 어떤 부위든 공통사항이며 만약 잠재가 저 정도인데 30작이 아닌 70작이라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으면 그냥 사지 말아라. 30작 매물이 널리고 널렸는데 싸지 않으면 살 이유가 없다. 결국 30퍼작의 경우 그 작을 할 만한 템을 경매장에서 구매하고 30퍼작은 이미 디폴트로 되어 있으니 여기서 15퍼작을 고민한다는 건 30퍼작을 밀고 15퍼작을 다시 할 만한 값어치가 있어야만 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15퍼작의 기대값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 15퍼작의 기대값은 러프하게 주훈 28만 장 정도이다. 여기서 보통 주훈 한 장의 가격이 3,500 매수이니 기대값대로 작이 된다는 전제하에 비용은 9.8억 매소다. 문제는 이게 작의 기본 성공 확률이 더럽게 낮아서 억가 한번 제대로 터지면 그대로 좆되는 경우가 많지만 여기서는 그냥 기대값대로 간다고만 가정하겠다. 근데 앞서 말한 30퍼작이 되어 있는 일반적인 이런 템은 가격이 대략 20억 중반대 언저리를 형성 중인데 20억 중반대의 템작을 깔끔하게 밀어버리고 기대값 9.8억의 작을 다시 한다는 건 집에서 끓여먹는 모닝라면에 킹크랩 넣는 수준급으로 말 안 되는 짓이다. 한마디로 15퍼작이 좋은 것은 맞으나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현재 있는 매물 중에 15퍼 완작되어 있는 템 거의 없고 본인 스스로 한다고 가정한다면 9.8억의 값어치가 들어갈 만해야 하는 것이다. 결론을 내리면 주훈 30%작은 이렇다고 볼 수 있으며 사실상 수많은 매청년들이 오랫동안 함께할 국민작이라 볼 수 있고 어지간해서 완제품을 사먹는다는 전제하에 여러분이 직접 할 30%작은 페어리하트의 발을 좋은 30%작 정도가 전부일 것이다. 자, 그러면 결국 15%작을 할 만한 템의 기준을 알아야 하는데 우선 무기의 경우는 일정 수준이 되면 15%작 무조건 고정이다. 여기서 일정 수준이란 윗잠 레전더리 3줄과 스타버스 17성, 대략 50억 메소를 가볍게 초과하는 무기를 말하는데 여기서 아까 말한 걸 다시 복습해보자. 이런 무기는 뭐다 그냥 사먹는 게 무조건 정답이다. 근데 사먹으면 뭐다 정상 매물이면 작이 되어 있다. 무기는 방어구와 다르게 15%작이 나온 지 오래되어 있는지라 그냥 어지간하게 잠재 잘 되어 있으면 15%작은 되어 있으니 무기에 여러분이 직접 15%작 할 일은 없다. 그렇기에 여러분이 직접 하는 15%작은 사실상 방어구 고정이며 여기서 15%작 할 만한 방어구는 22성이 최소다. 한마디로 18성짜리 템에다가 기대값 9.8억 들여서 완작하지 말고 그냥 그 돈 아껴서 22성을 사는 스펙업을 해라. 15% 완작은 22성 미만템에다가 직접 할 가치가 정말 1도 없다. 자, 이제 주운작을 최종적으로 요약하자면 뉴비믹 메리니의 경우는 70% 완작이 고정이지만 만약 본인의 손재주 수치가 높다면 30작도 대충 붙여서 쓸만하다. 매청년의 경우 30작이 고정이기는 하지만 30 완작을 할 만한 값어치가 있는 템들은 아주 높은 확률로 경매장에서 사먹는 게 편차 없이 스트레스 안 받기에 이제 대부분의 경우 페어리하트를 제외하고는 직접 할 일이 없지만 18성 아케인이라는 방어구를 직접 만든다고 하면 당연히 30%작은 기본으로 해야만 한다. 사실 이건 아케인이라는 방어구가 좀 특이 케이스로 앱솔랩 스카로타와 달리 직접 만드는 게 좋은 경우가 상당수 있기에 해당되는 것이며 앱솔과 카로타의 경우는 사먹어라. 그리고 15%작은 무조건 22성이 기본 중 기본이며 첫 작은 놀금하고 뒷작은 30%작 되어 있는 템들이 상당수 있는데 이런 경우는 15%작과 효율이 거의 동급이니 그냥 그대로 쓰면 된다. 자, 이제 장신구의 주된 작인 주문서 작에 대해 알려줄 건데 사실 주문서는 진짜 잡다한 작이 수두룩하게 있지만 몰라도 되는 거 굳이 알 필요 없으니 이렇게만 알면 된다. 각각 일반 악공, 푸악공, 금혼, 놀금으로 불리며 딱 봤을 때 주훈보다 훨씬 복잡해 보이고 대가리 깨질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참 쉬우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가장 먼저 일반 악공과 푸악공에 대해 알려줄 건데 일단 두 개 모두 확률 100%라는 공통점이 있으며 다른 거는 공격력과 마력이 올라가는 수치인데 이게 언뜻 보면 차이가 크지 않아 보여도 사실 굉장히 큰 차이다. 자, 이제 놀긍과 긍혼을 설명할 건데 사실 그냥 긍혼의 경우 이런 주문서 작이 있다는 존재만 알고 있으면 되며 요즘 시대에 직접 이거를 작할 일은 없고 그냥 경매장에 있는 템 중에 공격력이 뭔가 딱 안 떨어지고 들쭉날쭉한 템이 있다면 이 템은 긍혼작을 했구나 정도로만 이해하면 된다. 즉 여러분이 직접 작하거나 효율을 계산해야 할 주문서는 이 세 개다. 여기서 키포인트를 알려줄 건데 극히 일부를 제외하고 저 주문서 세 개 다 전부 어지간하면 직작을 할 경우는 코인샵만을 이용한다는 걸 명심하고 또 명심해라. 자, 우선 푸악공은 논외로 두고 일반 악공과 놀긍의 경우 대략 이 정도 성능의 아이템에 충분히 원작할 만하다. 뉴비 및 매청년들이 꽤나 오래 낄 수 있는 국법템에 작정하면 하루일까지도 충분히 낄 수 있는 아이템이니까 가치가 있는데 여기서 알아야 할 게 저 놀긍 원작은 말 그대로 그냥 놀긍만 바른 것이다. 자세한 건 뒤이어 설명할 건데 무슨 리턴 스크롤 어쩌고 바른 거 아니니까 그냥 놀긍을 닥치는 대로 때려박고 공격력이 작당 평균 이 정도 올랐으면 오, 이 정도면 무난하게 올랐구나 생각하고 쓰면 되는데 만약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주스탯과 공격력이 섞어서 올랐다고 쳐도 결국 합산해보면 공격력 평균 2로 오른 것과 효율이 동일하니 어지간히 운이 없는 거 아니면 그냥 놀긍 스트레이트로 해도 충분히 괜찮은 효율의 작이 나오니까 무리하지 않기를 바란다. 자, 그러면 보스코인을 어마무시하게 많이 먹는 푸악공은 대충 어느 정도에다가 하면 될까요가 궁금할 것이다. 정확히 딱 떨어지는 기준은 없지만 보통은 이 정도다. 이렇게 저 아이템들이 선정된 이유는 아이템을 쓸 기간에 있는데 필자가 지금 올린 리스트들은 이 뉴비 가이드의 목적인 검마까지도 충분히 무리 없이 쓸 수 있기에 어지간하면 준핸드로도 쓸 템이다. 만약 본인의 주간보스 코인이 넘쳐 흐른다면 저기서 좀 낮춰도 되겠지만 정말 최소 이 정도는 되어야 푸악공을 바를 가치가 있다. 즉 장신구 작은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으며 아주 심플하고 명확하게 17성 이하의 적당히 쓸 템에는 놀긍 떡잡고 악공, 18성에서 22성 사이의 템에는 푸악공을 쓸 가치가 있어지는데 사실 이렇게 코인샵에 좋은 주문서들이 워낙 많다 보니 경매장에서 본인이 마음에 드는 잠재와 스타포스의 장신구를 찾았는데 작이 좀 아쉬워도 이제는 큰 단점으로 부각되지는 않는다. 그러나 푸악공의 경우는 워낙 코인이 많이 튀니까 경매장에서 푸악공 원작의 경우 대략 작값을 5억 정도로는 칠 수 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할 작이 하나 남아있는데 바로 놀긍 리턴이라는 작이고 결론부터 말해주자면 99%의 유저들은 당연히 직접 하면 안되며 1%의 유저들조차도 대부분 직접 하는 게 좋지 않다. 먼저 놀긍 리턴이라는 작의 개념은 아주 쉽게 설명해주자면 낮은 확률로 공육이 오르는 놀긍의 특성상 한 아이템의 작을 놀긍 공육으로만 통일하면 이론상 최고의 작이다. 하지만 저렇게 낮은 확률로 공육이 붙는데 어떻게 공육으로 통일하냐 싶지만 리턴 스크롤이라는 특수 주문서를 미리 발라놓으면 붙은 작과 이전 작중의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되기에 저런 식으로 무한대로 공육만 붙기를 기도하면서 끝까지 공육 완작만을 하는 걸 놀긍 리턴작이라고 표현하는데 설명만 들어봐도 알겠지만 정말 돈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며 현재 이 게임의 대다수 아이템이 교환 가능 노플인 상황에서는 본인이 직접 저 작을 하는 경우는 아주 극소수의 템에 해당되는데 이 영상은 어디까지나 뉴비 가이드니까 저걸 알 이유가 없다. 아니 이 새끼야, 내가 유튜브 좀 보니까 요즘에는 공육은 당연하고 주스탯도 같이 6 붙여서 66 완작한다는데 이러는 인간 있을 것이다. 그야말로 험한 말 마렵게 하는 형님들인데 어그로 끌지 않기를 바란다.